저는 원래 퇴사강 하기 전에는 그냥 온라인에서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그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한테 챌린지하고 그냥 제가 아는 디자인 알려드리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 이유가 대상이 너무 다양했어요. 그래서 사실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퇴사강을 하면서 그 여러 대상들 중에 생각해봤어요. 누구랑 얘기할 때 내가 제일 재밌지? 기쁘지? 생각해보니까 아, 저는 강사님이 좋은데요? 까지만 했어요. 저는 사실 자신이 없었거든요. 강사님들 앞에서 강의를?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근데 대표님이 해봐라 하면서 저에게 사실 좀 용기를 주셨습니다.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저에게 오픈 클래스 기회를 만들어 주셨어요. 그 다음에 스터디도 이제 모집을 해서 뒤에서 많이 코칭을 해주셨고, 홈페이지형 블로그는 지금 3기까지 하고, 또 캔바, 또 이제 손예진 대표님이 강사님들이 캔바가 필요하니까 캔바를 해봐라 이러셔서 또 캔바 강의도 지금 1기에서 올해 벌써 4번이나 강의했는데, 제가 이 길 맞나? 이걸 고민하고 있을 때 저에게 좀 용기도 주고 커리큘럼도 이렇게 해보세요. 강사님들은 이렇게 이런 게 필요해요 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주셔서 강의를 한 겁니다.